김대준 비대위원, 지방선거 당시 민주당 공천 신청, 책임과 혁신, 슬로건. 현장서 매 맞으며 말씀 듣겠다. 서울는 연합뉴스, 김현정 이슬기 기자. 는 자유한국당, 김병준 비상대책위원회, 가 이십오일 출범 첫날부터 삐걱대고 있다. 전날 확정된 비대위원 중 일부 위원의 자격 논란 때문이다. 소상공 인연합회 사무총장 경력으로 영입된 김대준 의원은 이천팔 년 음주운전, 이 십삼 년 주거침입, 절도, 공동공갈 혐의 등으로 각각 입건되는 등 두 건의 전과 기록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. 김 의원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더불 어민주당 당원이었다는 사실도 알려진 상태다. 김 의원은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의 광역의원 공천을 신청했다가 예비경선, 컷오프에서 탈락했다. 민주당 공천 심사 당시 김 의원의 전과 기록이 문제가 됐다는 말도 나온 다. 이에 따라 비대위원 부실검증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. 당장 당 일각에서는 비대위원은 평시 지도부의 최고위원과도 같은 자리인데 제대로 된 검증도 없이 전과 기록이 있는 사람을 지도부에 들일 수 있느냐는 지적이 나왔다. 하지만 김병준 비대위원장은 이날 김 비대위원에게 임명장을 수여했다. 비대위원 임명장 받은 김대준, 서울는 연합뉴스, 최재구 기자는 자유한국당 김병준 혁신비상대책위원장 왼쪽 이 이십오일 국회에서 열린 첫 번째 혁신비상대책위원회에서 김대준 비대위원에게 임명장을 주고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제이제이에이씨케이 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김 위원장 은 기자들과 만나 김 비대위원의 컷오프 사실과 불미스런 일이 있었다. 는 건 알았는데 어떤 내용인지는 몰랐다. 며 그런 부분은 사연을 자세히 알아봐야겠지만 소상공인을 아무나 모실 수 없으니 사무총장 하신 분을 모셨다. 고 답했다. 김 위원장은 김 비대위원의 민주당 당적 논란에 대해선 소상공인의 어려움이 심각한 상황에서 한국당, 민주당을 따질 일이 아니다. 라고 밝혔다. 김 비대위원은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민주당에서 컷오프 당 한 이유는 전과 때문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성장과 최저임금 정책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밝혔기 때문이라고 말했다. 그는 전과 이력에 대해선 음주운전은 십 년 전 일인데 변명할 여지가 없고 반성한다. 고 했다. 다만 이천십삼 년 주거침입 등의 혐의로 입건된 데 대해서는 이천십일 년 한 국컴퓨터 소프트웨어 판매협동조합 이사장으로 일할 때 조합원 천육백 명이 공 동자금 사천만 원을 사기꾼에게 날린 일이 있었고 이후 사기꾼을 쫓아다니며 잡는 과정에서 누명을 썼다. 고 해명했다. 환한 표정의 문희상 의장과 김병 준 위원장, 서울는 연합뉴스, 최재구 기자는 문희상 국회의장이 이십오일 국회 의장실을 예방한 자유한국당 김병준 혁신비상대책위원장과 반갑게 인사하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제이제이에이이씨케이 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한편 한국당은 이날 비대위 첫 회의에서 책임과 혁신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민생 현장 위 목소리를 듣는데 주력하기로 했다. 배현진 비대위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보여주기식 쇼에 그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매맞을 것은 맞고 말씀을 듣는 자세를 보여주겠다. 며 현장에서 청취하는 이야기는 당의 새로운 가치와 좌표 설정에 반영할 것이며 속도감 있게 혁신하겠다. 고 밝혔다. 김 위원장은 한국당이 국민의 신망을 잃게 된 배경을 국민으로부터 직접 듣는 일을 할 것이라며 무엇이 잘못됐는지 따가운 소리를 듣고 같이 생활도 할 필요가 있다. 고 설명했다. 김병준, 김대준 비대위원, 면접 때 전과 이야기는 없었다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씨와이알티오더블유제이엔엘오지 닫는 대괄호 와이제이케이아이엔 팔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십칠 시 이십일 분 송.